눈만 뜨면 여기 나와서 얘네들하고 재밌는 얘기 하고 물 주고 그러는 게 나한테 얼마나 건강을 저기 좋게 하는지 몰라요.
저거 하나에 저 종류는 한 곳에 100만 원인데 일본 차도 100만 원.
거의 눈 뜨고 할 일이 있으니까 적당히. 그러다 해서 내가 농사져서 막 돈을 벌어야 먹고 살고 그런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소일거리가 있어서 참 좋아요. 이제 곧 호박도 오이도 열을 거예요. 저 정도 되면은.
아가씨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비밀 중에 비밀.
아, 그러시군요.
<laughs> 예, 그 비밀.
예, 이 아줌마 집인데 이 아줌마가 이렇게 좋은 집에서 뒤에 뒤뜰에 과수원 만들어 놓고 살면서 폼 잡고 있어.
사과나무 있지? <laughs>
참나 정말.
뭐 저기 자두나무 있지?
이게 무슨 나무인지 설명 좀 해봐요.
이거는 저기 대추나무잖아요.
몇 년생이에요 이게?
대추나무. 이게 한 8, 9년생이에요.
아,
대추나무, 맷나무, 오디나무, 사과나무, 배나무, 뭐 복숭아나무 다 있죠 거의.
이 나무도 와서 설명 좀 해봐요.
요거는 사과고 많이 열렸죠 지금. 이런 건 따줘야 되는데.
이거 사과나무는 몇 년생이야?
이것도 8, 9년 됐어요. 우리가 이사 와가지고 이 나무 저 나무 심었으니까. 이건 지금
애기나무 심은 거예요 이것도?
그럼 제비 때.
이거는? 이건 무슨 나무예요?
이거는 매실나무. 매실나무예요.
매실 땄어요?
근데 해마다 뭐 조금씩 따요. 많이.
꽃 폈잖아요.
어디?
이 꽃 핀 거는 다 열려, 대추가 열리는 거예요, 이거.
아, 대추꽃 폈네 진짜.
올게는 대추 많이 돼. 많이 달.
이건 뭐예요 이건?
자두.
어우, 저도 굉장히 잘 열었네. 탐스럽게.
이런 건 다 떨어지. 이거는 자체에서 저들이 이걸 다 떨짜요.
영양 없는 건 다.
예, 영향력이 저들 다 떨어져. 다 솎아낸다. 모든 과일이 다 그래. 근데 사과, 저거는 안 그래.
어떤 거?
사과.
사과는 다 따줘야 돼요?
사과는 따줘야 돼.
야, 자두가 많이 열렸네.
어디 자주 익을 때 되면 와요.
이게 사과?
예, 사과예요.
열리긴 열렸네.
예, 이거는 작년에 많이 달려가지고 올게.
해거름 하나 보자.
예, 새 걸음을 안 줬더니, 그것도 자두 종류인데,
이거 안 열렸는데 열매가?
예, 열렸죠.
열매가?
나 이거 이번에 꽃 필 때 서리가 와가지고 이렇게 몇 개 달려있죠.
예. 아, 말라. 아,
저 안에는 몇 개 달려있고, 이건 체리고,
체리.
체리 나무가 얘가 체리가 안 돼요. 나무가 크면 나무가 죽어.
여기가 체리가 안 되나 보다.
이 지역이 안 되는 거예요.
사과 열매 아주, 탐스럽네.
예, 이런 건 따줘야 돼요. 이건 안 큰다고.
그 왜요?
이거 새가 쫓은 거예요.
응?
여기 사과 열매가 크네요.
예, 이거는 솎아줬어요.
근데 이거 조금 더 크기 전에 잘 보호해줘야지 동물들이 이거.
아이고, 같이 놀아 먹는 건데 뭐.
아, 노나 먹어도 개들이 다 따먹으면.
아, 다는 못 먹으니까.
야, 많이 열렸네요. 이거 석류.
이건 석류고, 석류는 이제 꽃 피고,
석류꽃 피고.
이제 감도 꽃 피고,
그래도 나무 많이 심으신 거네.
이거 다 우리가 와가지고, 저 뽕나무서부터 뭐 다 우리가 왔으면, 저 나무는 그림자 질라고 심었는데 저렇게 크잖아.
그러니까. 어떤 거?
이거.
저거요? 아, 거기다가 저 휴식처 만드시려고.
아, 이거 만들려는데 이거 안 줄 때는 이제 이거 어디 때문에,
이게 정원수에는 어디 열매 안 여는 거 심어야 돼요.
예, 이거 저걸 따먹는다고.
이거.
이게 이 재래종이거든, 이게. 저, 오리지널이라고, 이름이.
너무, 근데 너무 적어, 열매가.
예?
오리지널도 이 정도 작진 않은데. 이게 영양이 부족한 것 같아요.
맞아. 물이 부족해.
복숭아. 이게 복숭아죠?
예, 천도복사.
천두복숭아. 이게 열렸네.
좀 볶아줘야 하는데, 안 볶아줘가지고.
이렇게 나무, 이파리 밑에 이렇게 숨어서, 어우, 여기 많이 열렸네요.
감이 많이 달렸네.
이게 뭐예요? 감.
감.
아, 감나무.
이게 단감이거든.
아, 그래요? 야, 이거 익으면 멋있겠네.
아, 이거 이제 내가 물을 많이,
이게 감나무에서 떨어질 때까지, 홍시가 돼가 떨어질 때까지 있으면 좋은데, 단감나무는 그렇지 않잖아요.
예. 아, 이거 다 이거. 근데 해가 와가지고, 해가.
어? 새가 와서 다 따먹죠? 이건 무슨 나무예요, 이거?
아, 그 101호.
아, 백일홍. 이야, 감꽃이 이렇게 해서 많이 열렸네. 이렇게 감꽃이 피고, 그 다음에 감이 열리고, 이 뒷뜰 정원에, 어?
이거는 배고, 이 배는 조금 이제 더 따줘야 돼. 충실한 것만 해놓고는 이거는 이제 배는 그런 다음에 이걸 싸줘야 돼.
이게 한국배예요?
예.
한국배? 아, 어우, 배가 많이 열렸네요. 사과 잘 되고.
그러니까 이게 매실나무, 이게 저 체리나무가 이렇게 큰 게 죽잖아.
저 끝에 있는 나무는 뭐예요?
체리는 안개 끼는 지역에 가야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물기가 이 강가 이런 데서 잘 돼요. 저거는.
예, 강가에서 물기가 많아야 돼.
네. 자, 여기에다 또 이게 뭔데 우산을 쓰고 있네. 얘는.
호박이 이러고 있더라고. 그래서 아까 물 주니까 저렇게 살았네.
어우, 마늘밭 봐.
수분에 물 안 된다.
이건 어디?
어우,
어디?
이 마늘을 이렇게 잘 뗐어요.
이야,
이 마늘 좀 봐. 이제 마늘 좀 나오게 생겼어.
와,
예.
돈나물.
가지,
이제 쭉 나오게 생겼어.
오이, 토마토,
맨날 <laughs> 얘네들 그냥
그 다음에
오늘
두니까.
이야,
마늘은 잘 되겠어요.
여기 봐, 여기 못 사냐.
어디, 뭐야?
민들레.
예.
어우, 바닥에 와, 민들레 이렇게 키워놓고.
세상에. 민들레. 응.
이건 뭐예요, 이거?
부추.
부추밭, 요거는,
이거는
이거는 귀한 거요.
아주 귀한 거. 그 멕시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돈나물.
이건 돈나물? 돈나물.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팥씨 받아놓고,
당뇨 환자들 발서가 들어가잖아요.
여기는 또 미나리를 이렇게 심어서, 와,
그래서 상처는 최고예요. 아니, 일로 와봐, 한번 해봐.
이 미나리 뜯어 먹으면 안 돼요? 미나리, 파, 이 비닐하우스를 만드셔가지고 이 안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예.
여기는 지금
뭘 잘라?
요거.
호박을 키워가지고 호박이 지금 이제 크고 있는데 이 호박이 올라가고, 여기 이건 뭐예요?
뭘 잘라? 또 틀어야 돼.
파.
파,
파 심었지, 여기.
이게 당뇨 환자 물찌질 나오는 게 최고예요.
저기 고추, 오이, 호박,
오이,
이걸 내가 발 썩는 사람 하나,
깨, 참깨. 응.
자, 전원 생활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우리가 한 10년? 10년.
어떠세요? 이렇게 야채도 심으시고,
아, 최고지 뭐. 이런 데하고 도시 생활하고는 완전히 별개니까.
저런 거
천국이잖아.
심으시는 재미가 어떠세요?
아, 이거 솔솔이 재미가 있는 거지, 그거야.
자기야, 여기 구멍 뚫은.